수정 및 보완이 정확한 표현인데, 워드 자료에 들어가는 사례들 있잖아요. 그 떨리는 것도 또 잠깐이고 또 하다 보니까 재밌는 거예요. 지금 다시 앵콜 준비를 시작을 했어요. 어느 정도 만족도가 생기고, 그리고 이제 재오픈 요청이 100명이 넘어가게 되면 앵콜 펀딩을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1차 펀딩 때에는 그 자료 만드는 것도 다 처음이고, 새 소식이나 커뮤니티 운영하는 것도 다 처음이어가지고 정말 바빴거든요. 진짜 이게 <laughs> 경험이 중요한 게 이번에는 또 생각보다 좀 수월하더라고요. 그리고 1차 펀딩 때 조심해야 됐던 부분들 이번에 다 고쳤거든요. 그래서인지 지금은 <laughs> 마음 편하게 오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앵콜 펀딩 관련해서도 소소하게 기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림으로 어떻게 하면 이제 경제적인 자유를 <laughs> 할 수 있나 그런 거죠.
<laughs> 네. 네. 원래 이것저것 올리다가 유튜브가 그렇게 잘 되진 않거든요.
음,
그러다가
1만 명이 엄청 괜찮으신데요?
한 4년 했는데 1만 명이라. <laughs>
를 제가 조금 더 깊이 알고 싶어서.
네. 그래서 기존 거는 크게 건드릴 건 없을 것 같고, 근데 거기서 이제 그림책이라는 단어만 좀 그림 있는 책으로 단어를 변경해야 될 것 같고, 앞단에서만 성과라든지 사례 같은 것만 그냥 임팩트 있게 딱 보여주고, 너무 또 길게 끌고 가면 지금 출판하시는 분들이 2단계 펀딩에서 대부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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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맞아요. 음, 음.
3단계 팀은 그게 금액이 좀 크다 보니까 조금만 펀딩해도 확 올라가긴 하는데, 이걸로 막 엄청 떼돈을 벌겠다 이것보다 진짜 사람들이 책 만들었으면 좋겠거든요.
네네네. 그쵸. 음,
그래서 그분들한테 더 시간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서 3단계는 좀 빼려고 하고 있어요.
음, 네네. 음.
성남 보증보험이에요.
네?
성남 보증보험.
성남 보증보험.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
점에서 정생터널까지는 성산 방향으로.
안녕하세요. 오늘 앵콜 펀딩 오픈하는 날이거든요. 페이지가 2시에 오픈해요. 페이지 오픈하면 문의사항도 많아지고 또 그리고 결제도 잘 되고 있는지 체크를 해야 돼서 지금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일요일이어가지고 애들이 집에 있거든요. 애들이랑 이거 못해요. 도착했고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마우스 건전지가 다 된 것 같아요. 비벼.
지금 12시거든요. 2시에 오픈인데 2시간 전에 리마인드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새 소식을 업로드 했어요. 지금 방금. 이제 2시간 후면 오픈이 되네요. 이게 첫 번째 펀딩할 때는 이거 오픈할 때 진짜 떨렸는데 이제 두 번째다 보니까 이 떨린다기보다 이제 안정적으로 그냥 잘 되면 좋겠다. 왜냐하면 오늘이 일요일이에요. 여러분 혹시 펀딩 하시는 분들 팁을 좀 드리면 평일에 <laughs> 오픈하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일요일에는 와디즈 팀원분들도 출근을 안 하셔가지고 혹시나 또 혹시 문제 생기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잖아요. 근데 이번에 저는 좀 계산을 잘못했어요. 날짜를. 저의 실수죠. <laughs> 어쩔 수 없죠. 또 저만 예외적으로 오픈을 하루 더 연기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제가 세팅한 날짜대로 오픈을 하기로 했어요. 저는 이제 오픈 기다리면서 좀 다른 거 작업하고 있을게요. 앵콜 펀딩 페이지가 오픈되었어요. 된 지 한 20분밖에 안 됐는데도 이번에도 많이 참여하고 계시더라고요.
펀딩 페이지 지금 오픈된 지 한 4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번 앵콜 펀딩도 실시간 랭킹 여기에 올라와 있어요. 감사드려요.
앵콜 펀딩 때도 저희 다 같이 책 잘 만들어 보도록 해요. 오늘은 8월 18일. 욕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제 보증보험 가입한 거 결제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이거 어떤 일이 있었냐면 홈페이지가 계속 안 되는 거예요. 뭐냐 새벽 2시까지 점검이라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새벽 2시까지 기다렸거든요. 그런데도 안 되는 거야. 나 너무 갑자기 또 막 화가 막 나는 거예요. <laughs> 화가 막 나가지고 내가 3시까지 혼자서 막 별의별 거 다 설치했는데 결국에는 안 되더라고요. 안 돼가지고 오늘 여기 고객센터에 전화해가지고 안 된다고 막 하소연했는데 그 원격 지원으로 <laughs> 지금 바로 해주셨어요. 그냥 오늘 원격 지원 바로 받을 걸 이제 하고 이제 또 펀딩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어떤 거 할 거냐면요. 저희 1차 펀딩에 참여하신 이제 작가님들께서 책을 진짜 계속 <laughs> 계속 출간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렇게 많이 출간하실 줄은 몰랐어요. 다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출간된 책을 모아서 교보에 전달을 해야 돼요. 왜냐면 이제 9월 달에 이제 기획전을 열어주기로 하셨거든요. 그 책들 리스트랑 좀 유형? 어떤 장르? 이런 걸 조금 구분을 해가지고 이제 리스트를 정리를 해서 넘기려고 해요. 정말 많이 출간됐죠, 여러분. 정말 뿌듯합니다. <laughs> 지금 제가 앵콜 펀딩 하고 있잖아요.
글쎄, <laughs> 광고를 잘못 세팅해가지고 광고가 멈췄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이제 펀딩 할 때는 PD님께서 대행을 해주셨거든요. 요즘에는 그 대행해주는 제도가 없어졌대요. 그래서 이제 메이커가 광고도 세팅을 다 해야 되는데 제가 날짜를 잘못 세팅한 거예요. <laughs> 나중에 알았어. 그래서 보니까 광고가 멈춘 거예요. 이게 잘 아시는 전문가분께서 <laughs> 해주실 때랑 그냥 아무것도 잘 모르는 제가 할 때랑 너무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펀딩하기 전에 광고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것도 한번 좀 공부를 해두시거나 체크를 좀 해두시는 것도 나중에 펀딩하실 때 저처럼 실수하지 않으실 거예요. 거기 소설 좋아하는구나.
이게 벌써 잘 아니.
어. 아, 그래? 자동차 놀이. 내가 여기 DP에 지금 공간 와디즈 전시 보러 가고 있어요.
잠시 후 좌회전, 잠시 후 좌회전 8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사람이 진짜 많네. 길치여가지고 길을 계속 헤매고 있어요. 여러분 찾았습니다. 드디어. 힘들다 힘들어. 날이 더워가지고 한동안 산책을 못 다녔었거든요. 그리고 또 요즘에 산책하다가 또 일 생기는 것도 많고 좀 무섭잖아요. 그래가지고 못 하다가 이제 날이 좀 풀려가지고 지금 산책 나왔습니다. 햇빛 가리려고 모자 이렇게 썼어요. 1차 펀딩 때랑 좀 다르게 하고 있는 거는 1차 펀딩 때는 정말 자료 작성하느라 시간이 정말 많이 할애가 됐었어요. 이 앵콜 펀딩 때는 시간적으로 좀 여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동안 하지 못했던 SNS라든지 컨텐츠 발행 같은 거를 요즘 위주로 하고 있고요. 이제 앵콜 펀딩 진행하면서 책 만드는 거 프로그램 자체를 펀딩 단기성 프로젝트가 아니라 이제 좀 주기적으로 할 수 있는 프로젝트로 만들어 보려고 해요.
것처럼 관련 있는 광고를 적합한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 앵콜 펀딩 이제 달성일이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좀 업데이트 해야 될 거나 수정할 거 작업하러 가려고 하고 있어요. 토박 톱. 이게 아이스 바닐라 라떼 조금 덜 달게 테이크아웃. 이렇게 커피. 집에 갑니다. 맛있네.
오늘은 그걸 해야 돼요. 새 소식을 발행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본펀딩 때도 새 소식 통해서 이제 소통 많이 했었는데, 이 앵콜 펀딩도 마찬가지로 새 소식 통해서 많이 공유하려고 하거든요. 이제는 실패 없는 그림 N잡 시작하는 방법이에요. 유튜브에 영상도 올렸어요. 이제 아주 제목 짓기의 달인이 돼가고 있어요, 지금. <laughs> 나만 몰랐어? 뭐 이런 걸로. 이런 걸로 이제 또 후킹하고, 이걸로 이제 오늘 콘텐츠 만들려고 하고요. 저번에 1차로 펀딩 하셨을 때 참여하셨던 작가님들도 N잡으로 확장해 나가는 소식들을 이렇게 이제 전해주고 계시거든요. 요거 같이 공유 드리면 조금 더 용기를 얻으실 것 같아서 같이 내용 포함해서 공유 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이제 확장할 수 있게 좀 서로서로 계속 인사이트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